여러분, 진짜 드디어 드디어 에어팟 쓰리! 후! 진짜 공식 홈페이지 들어갈 때마다 소식은 추후 공개됩니다. 볼 때마다 진짜 현기증 왔었는데 드디어 십구월 십구일 출시가 확정되면서 이렇게 왔습니다. 긴 말 안하고 unboxing go go. 아, 아이폰 십삼부터 이렇게 뜯는 형식 됐죠? 애플은 환경을 사랑하니까요. 오. 자, 안에는 이렇게 설명서가 에어팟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설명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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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알아볼 수가 없는 영어들. 자, 그리고 본체인 에어팟 삼 세대 하기 전에 이 안에 아, Easter egg. 야, 나와. 야, 나와. 나와. 어휴. 씨투 라이트닝 충전기가 있습니다. 언제까지 라이트닝 할래? 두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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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둥. 와, 행복하다 진짜. <laughs> 야, 이렇게 행복한 날이 올 줄이야. 오, 대박. 유출 정보 그대로 나왔네요. 오, 귀여운데? <laughs> 자, 제 핸드폰과 연결해 볼게요. 오, 바로 연결됐어. 연결. 건너뛰어. 오, 민손의 에어팟. 오, 연결됐어. 한번 껴볼게요. 오, 야, 착용감, 착용감 대박인데? 와, 와, 착용감. 와, 대박. 아니, 제가, 제가 처음에 에어팟 일 세대를 사용했거든요. 근데 이게 얘가 좀 더 뚱뚱해요, 이 삼 세대가. 일, 이 세대는 좀 작은데 얘가 제 귓구멍에도 잘 들어가거든요? 그래서 삼 세대가 좀 뚱뚱해져가지고 좀 이상해진 거 아닌가 싶었는데 착용감이 오, 나쁘지 않아요. 되게 좋은데? 자, 이제 삼 세대도 왔겠다. 이제 해야 할 것은, 자, 제가 저번에 미리 이걸 샀어요. 엘라고에서 철가루 스티커와 케이스 샀는데, 나 철가루 스티커부터 붙여볼게요. 요거를 열어! 나와! 음, 빨리 붙일게요. 야, 너 빠지지 마. 오케이, 일 단계 성공. 나 아래부터. 여기 아니야. 야, 나와! 야, 제발. 어떻게든 해본다, 내가. 음, 뭐 좀 잘못된 것 같긴 한데. 아, 됐어. 굳이 뭐 욕심내지 말자. 이렇게로 만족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 오케이. 나와, 제발. 아, 이렇게 안 나오냐고.
오, 됐어. 오케이! 야, 이쁘다! 야, 이러니까 얼마나 이뻐. 와, 고급스럽다, 진짜. 자, 얘는 이렇게 조심히. 그 다음에 케이스. 얘도 <coughs> 얘는 그 키링이 달려 있어가지고 이렇게 돼 있죠. 음, 어? 뭐 색깔이 두 가지고 있네. 음, 이거 좀 별론데? <laughs> 야, 뭐 색조합 왜 이래? 저기요. 색조합 무슨, 야, 장난해? 아니, 색조합 왜 이렇게 했어? 야, 이거, 이건 뺄래. <laughs> 오케이, 됐다. 그 다음에 이거 줄게요. 이렇게 해서. 야! 오케이, 입혀줄게요. 와, 우와, 진짜 대박. 이제 이거는 에어팟은 이제 제 겁니다. 우후, 내 거. 일단 제가 이제 음질 비교를 해볼 건데, 제가 막 전문가는 아니어서 직접 들려줄 수는 없거든요. 제가 직접 들어가지고 알려드릴게요. 할게요. 진짜 노래 대충 만들었다. 그 다음에 삼 세대. 오야, 잠깐만. 그 철가루, 야, 철가루 붙였는데, 잠깐만. 야, 야, 안 돼. 아, 진짜, 이씨. 아, 진짜 난 철가루를 안, 안 돼. 삼 세대. 어? 뭐지? 잠깐만. 아니, 음질이 되게 많이 좋아졌는데? 우와! 대박! 야, 음질 미침. 와, 삼 세대 짱! 근데 삼 세대에서는 다들 아시다시피 노이즈 cancelling은 지원 안 해요. 오픈형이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죠. 제가 아무리 넣을 수 있다고 해도 그렇게 막 화려한 효과는 안 보일 것 같아서 그냥 안 넣는 게 더 훨씬 나은 편일 수도 있습니다. 아, 마음 아프다 진짜. 아무튼 이런 삼 세대 후기를 한번 들려드리자면, 일단은 오픈형을 좋아하고 노이즈 cancelling이 딱히 필요 없는 분에게는 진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근데 막 에어팟 프로처럼 막 노이즈 cancelling 필요하고 막 오픈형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뭐 프로가 더 나은 선택지가 될 수 있죠. 저는 노이즈 cancelling 딱히 필요 없다는 느낌이 있고, 무엇보다 오픈형 좋아해서 에어팟 삼 세대로 선택했어요. 아, 그리고 이게 맥세이프가 지원하잖아요. 근데 제가 맥세이프 <laughs> 충전기가 없어요. 짠! 맥세이프 키링. 저 딱히 충전기 필요 없어가지고 키링 정도 쓰고 있어요. 오, 붙네. 오, 붙어. 어이예. 에어팟 삼 세대 언박싱을 시작했습니다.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, 저는. 그러면은 저는 이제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!